자, 6번. 1차 방정식 3x-ky-3k는 0이 나타내는 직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15일 때 양수 k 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겁니다. 자, k가 양수입니다. 그러면 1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은 직선이 될 것이고 k가 양수니까 기울기는 양수. 그죠? 그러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그죠? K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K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생각하면 3x-k에 y 플러스 3은 0. 따라서 x는 0, y는 마이너스 3. 따라서 k 값에 관계없이 점 0, 마이너스 3을 지나겠네요. 그죠? 그러면 그래프를 대략 그려서 생각하면 자, 0, 마이너스 3을 지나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에요. 기울기가 양수예요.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죠? 자, 이게 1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직선입니다. 그러면 x축, y축, 그 다음에 직선이 이루는 도형. 자, 여기 있네. 삼각형. 그죠? 자, 요 삼각형의 넓이가 15다. 그때 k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y절편은 마이너스 3이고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 찾으면 되는 거니까 y에 0 집어넣으면 x값은 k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k 곱하기 높이 마이너스 3이니까 3. 자, 요게 15. 따라서 구하는 k는 10 이상.